안녕하세요, 강대명입니다. 어, Redis와 Memcached 비교라는 네, 오타가 있네요, 벌써 처음부터. 네, 네, Memcached 비교네요. 네, 요거를 이제 제가 주제로 간단하게 하려고 하는 이유는 네, 최근에 네, 요 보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 어, 인터넷에서 올라온 만화가 사람들이 아, 이게 좋은 질문인가 아니 나쁜 질문이다, 아, 이걸 꼭 알아야 되냐, 몰라도 되지 않냐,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그냥 재미로 한번 네, 녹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다 보니 제가 네, 썰을 많이 풀 수 있는 네, 분야이기도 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그냥 그 Redis를 session store로 사용했는데 뭐 Redis만 가능하냐, Memcached를 고민을 했다고 하니까 이제 각각의 차이점을 설명하고 Redis를 택한 이유를 알려주세요, 이런 얘기를 해서 탈탈탈 털리고 돌아갔다는 슬픈 내용이 있는데, 요거랑 조금 다르지만 음, 저도 실제로 Redis랑 Memcached를 비교하는 네, 질문을, 면접 질문을 받아본 적이 있고요. 네, 주변에서도 많이 들어보셨다고 하셔서 네, 요거를 그냥 재미로 살짝 네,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근데 실제로 뭐 Redis Memcached는 제일 많이 쓰는 오픈소스 in-memory NoSQL이라고 하고, 아니면 뭐 이렇게 적지만 사실은 뭐 NoSQL cache solution이라고도 하죠. 뭐 그래서 사실 뭐 뭐라고 불러도 크게 상관없어요. 뭐 잘 쓰면 안 쓰면 잘 쓰면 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이 얘기를 먼저 하려면 이게 좋은 면접 질문인가, 이게 사실 얘기가 제일 많았거든요. 일단 사람마다 생각이 다 틀려요. 일단 먼저 나쁜 질문이라는 측면을 보면 뭐 시스템 디자인에서 고려해야 될 사항도 많고 이런데 굳이 Redis랑 Memcached를 잘 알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하려면 Redis랑 Memcached를 잘 알아야 된다라고 제이디에 이제 적혀 있고 그런 것도 설명을 해주고 와야 된다라는 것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Redis나 Memcached를 직접 만드는 팁이 아니면 굳이 우리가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알 필요가 있느냐, 어느 정도 간단한 특징만 알면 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는 사실은 지식의 베이스를 묻는 질문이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뭐 그런 걸 정말 물어보고 싶으면 조사해오라고 시키고 그냥 그걸 명시적으로 물어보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유사한 질문으로 뭐 지씨에 관해서 네, 아는 대로 설명해 달라고 했는데 뭐 mark sweep부터 뭐 software transaction memory까지 뭐 이런 식으로 막 여러 가지 다 말해도 뭐 면접관이 면접관이 잘 모르는 것 같더라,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주니어라면 사실 기술의 선택은 대부분 시니어나 회사에서 이미 그렇게 선택을 해놨기 때문에 그걸 굳이 깊게 말할 타이밍이 없다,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반대로 또 이게 나쁘지 않은 질문이다, 괜찮은 질문이다라고 나오는 쪽을 보면 왜 Redis를 골랐는지를 이제 기술의 결정에 대한 네, 의사결정을 어떻게 내렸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가 네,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해당 지원자가 시니어라면 과연 시니어로서의 깊이 있는 네, 이런 기술적 역량과 리더십 평가에 도움이 된다. 어떤 기술을 왜 선택했는지 그리고 그걸 설득을 시켜야 그 기술을 쓸 수 있으니까요. 아니면 이런 기술이 이상하니까 다른 기술로 넘어가자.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죠. 그렇다면 네, 이제 결정에 참여했던 주니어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주니어도 당연히 결정에 참여할 수 없을 수는 있죠. 이 기술에 대해서 그들, 그렇지만 자기들이 쓰는 기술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이해하고 알려고 노력했는지 알 수 있다. 네, 그런 차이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좋은 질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떠나서 이제 저거는 이제 사람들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 다르고 그 질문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는 건데 그냥 순수하게 예, 공돌이로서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것들은 재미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저거를 쭉 길게 풀면 뭐 진짜 몇십 분, 몇 시간까지도 쭉쭉쭉쭉 설명을 할 수 있는데 네, 그래서 일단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기술의 내부를 안다는 거는 선택의 폭을 높여주는, 그러니까 단순히 이 기술에 쓰인 어떤 기술이 다른 데서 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번 편에서는 설명하지 않겠지만 다음번에 보면 이제 Redis랑 Memcached의 큰 차이 중에 하나가 메모리 관리가 있거든요. Redis는 그냥 jmalloc을 이용해서 할당을 하지만 Memcached는 SLAP 알고리즘을 사용해가지고 메모리 관리를 해요. 뭐 이런 것들의 차이, 이런 것들을 보고 나서 나중에 어 우리가 지금 이 방법이 안 될까, SLAP을 쓰면 더 성능이 잘 나올 수 있겠다. 이런 것들을 쓸 수 있는 경우가 생기겠죠. 물론 그렇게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많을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세션 서버로만 생각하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네, Redis나 Memcache는 큰 차이가 없다. 도리어 뭐 간단한 것만 생각하면 Memcache가 더 낫지 않을까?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 다음에 Redis나 Memcache든 들어갈 수 있는 데이터의 사이즈도 차이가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은 이 세션 스토어로서의 차이보다는 네, 다른 거 개발할 때 훨씬 더 Redis나 Memcache는 큰 차이가 많이 나게 돼요. 네, 이런 얘기는 또 다음번에 네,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Redis는 이렇게 소스는 GitHub Redis의 Redis, 그 다음에 뭐 메인 페이지는 redis 점 아이오에 있고요. 살바토로 살피에라는 네, 살라피포? 네, 이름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이 친구가 만들었고요. 네, 지금은 Redis라는 회사가 있어서 네, 이 친구는 그 회사에 속하지 않고 네, 거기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Memcached는 네, 뭐 GitHub 소스는 여기고 메인 페이지는 여기인데 Memcached는 네, 브래드라는 친구가 만들었고요. 이 친구는 실제 나중에는 이제 Go 개발자, Go 언어 개발자입니다. Go 언어 개발, Go 개발자 보면 조금 네, Go 언어를 쓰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 다시 얘기를 들어가면 네, 첫 번째는 당연히 이름이 다릅니다. Redis와 Memcached. 네, 다섯 글자와 Memcached는 네, 열 글자죠. 네. 요걸 떠나고 나면 사실 이제 밑에 적었지만 제일 중요한 차이는 사실은 자료구조입니다. 자료구조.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제일 큰 차이는 자료구조고요. 그래서 보면 네, 이 string, 그 뭐 key value라고 부르는데 Memcache나 Redis나 다 지원을 해주죠. 근데 콜렉션에서 Memcached는 지원이 안 되고요. 뭐 이제 콜렉션을 지원하기, Memcached에서 콜렉션을 지원하기 위한 뭐 프로젝트 뭐 Quarkus라든지 네, 네이버에서 했던 그런 것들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근데 이제 Redis가 지원해준다. 이게 일반적으로 backend 엔지니어가 느끼는 가장 큰 차이고요. 그다음에 뭐 compare and swap이라는 Memcached는 이런 거를 제공하는데 Redis는 사실은 크게 저게 필요가 없어서 네. 뭐 replication도 네. Memcached는 미지원이고 Redis는 지원해주죠. 네. 변종이 해주는 변종이 있긴 한데 그것도 또 제대로 돼 있지는 않아서 그 다음에 클러스터, 네, 클러스터도 미지원, 지원. 버전에 따라 비교하는 게 좀 다를 수 있지만 그 다음에 또 보면 에이씨엘, 네. Access Control List도 Memcache는 미지원, Redis는 이제 지원, 뭐 이런 것들의 차이가 있어요. 뭐 이거 사실 중요한 건 아닌데 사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차이는 이 컬렉션의 차이인 거죠. 이 컬렉션이 어떤 경우에 문제가 되냐면 개발의 난이도를 바꿔줘요. 자, 친구 리스트를 우리가 저장한다고 볼게요. 아까 세션이 아니고 친구 리스트입니다. 친구 리스트는 A라는 친구도 들을 수 있고 B라는 친구도 들고 C라는 친구도 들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어떤 문제가 생기냐 하면 동시에 접근한다고 볼게요. 동시에. 이게 친구 리스트를 key value, Memcache는 key value밖에 기본적으로 지원 안 하니까요. 그 거기다가 현재 user 일, 이, 삼에 친구는 뭐 이렇게 friends 일, 이, 삼 이런 친구 목록이라고 이렇게 저장하고 현재 친구 A가 이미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트랜지스터의 일 번으로 네, 네, 티원이라고 하면 아니고 티투라고 하는 게 좋겠죠? 네, 티투. 네, 여기도 티투라고 일단 바꾸고 하는 작업에 친구 transaction one은 친구 B를 추가해요. 친구 리스트 friends 일, 이, 삼을 읽어와서 key value니까요. 근데 friends 리스트 일, 이, 삼 끝에 친구 B를 이제 추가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저장해야 되겠죠. 티투는 친구 C를 추가해요. Friends 일, 이, 삼 읽어서 친구 C를 거기다 추가하고 이제 저장하는 거죠. Load, 그 다음에 store 하는 거죠. 끝하면서. 그런데 이게 이제 타이밍이 문제가 돼요. 타이밍이. 이제 같은 시점에 일어나냐 아니면 서로 다르게 일어나냐, 이런 것들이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넘어가 볼게요. 이제 실제로 이걸 시간 timetable로 보면, 자, 이런 경우는 문제가 안 돼요. 티원이 먼저 일어나서 완전 종료하고 그 다음에 티투가 일어나요. friends 일, 이, 삼 읽으면 A가 있을 거고 거기 A를 읽은 상태에서 B를 추가해서 일, 이, 삼 했으면 에이비가 되고 티투는 다시 일, 이, 삼을 읽으면 에이비를 읽고 그 다음에 에이비를 읽고 네, 그 다음에 다시 그 에이비를 읽은 다음에 친구 C를 추가하니까 에이비에 C 추가해서 쓰면 에이비씨가 되죠. 이거는 이제 정상적으로 문제가 안 되는 transaction 시나리오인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됩니다. 헬란이 되게 됩니다. friends 일, 이, 삼을 티원 읽고 그 다음 순서로 티투도 friends 일, 이, 삼 읽어요. 그럼 메모리에는 A, A만 들어있겠죠, 자기들이. 그 다음에 티원은 친구 B를 추가하고 티투는 친구 C를 추가해요. 그 다음에 friends 일, 이, 삼 쓰면 현재 티원의 메모리는 에이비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에이비가 써져요. 그 다음에 티투가 이제 쓸 때는 얘는 메모리에 에이씨가 있기 때문에 에이씨를 써버리는 거죠. 이게 string이기 때문에 발생한 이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B는 사라집니다. B는 추가가 됐지만 B가 사라져버리는 거죠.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네. 반대는 반대로도 벌어질 수 있어요. 언제든지 뭐 context switching 다른 서비스니까 친구 C를 추가하고 나서 먼저 쓰고 나서 그럼 에이씨가 돼버릴 텐데 그때 friends 일, 이, 삼이 이제 티원이 쓰면 얘는 뭐 메모리가 에이비니까 네, 에이비로 저장되게 되는 거죠. 네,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데 그, 그래서 Memched는 이런 문제를 해결해서 카스라고 하죠. Compare and swap. 이전에 기록한 값하고 지금 쓰고자 하는 값이, 예, 쓰고자 한 때 내 이전 값이 이거였어 같이 넘겨가지고 실패하면 다시, 이게 실제로 씨피에서 제공해주는 방식이거든요. CAS. 예, 그런 것들을 유사하게 만들어서 Memched는 제공하고 있고요. Redis는 그냥 atomic operation을 제공합니다. 얘가 single thread라서 제공하기 쉬운 건데, 그래서 그냥 쓰면 간단히 그냥 들어가요. 저 시나리오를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hash나 뭐 set 같은 거에다가 그냥 넣으면 무조건 atomic하게 들어가요. 그래서 개발하기 훨씬 편하죠. CAS 저거 구현 안 해도 되니까. 네. 그래서 자료 구조를 또 많이 제공하면 sorted set, 뭐 랭킹 서버 같은 경우에는 Redis에서는 sorted set을 대부분 쓰는데 그냥 다들 이거 써요. 네. 랭킹 넣으면 그냥 바로 정렬되고 가져올 수 있으니까요. 네, 요런 것들이 사실은 네, 큰 이슈 중에 하나인 거죠. 네. 그래서 네, 더 하면 좋겠지만 네, 시간을 많이 내기는 위해서 일단 이걸 짧게 짧게 하려고 합니다. 네, 짧게 짧게 하려고 해서 네, 이제 이 부에서는 네, 일 부까지만 일단 올리고요. 이 부에서는 Redis와 Memched의 메모리 관리 그리고 네, 여기서 일단 도망을 가겠습니다. 네. 생각날 때 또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